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분석으로 시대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스 논평의 추부길 편집인입니다. 소득 하위 70% 지급에서 전 국민 지급으로 방식을 바꿨죠. 이 재난지원금, 고소득층의 자발적 기부를 전제로 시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은 22일 날 전 국민에게 지원금을 주되 이 사회 지도층과 고소득자는 자발적으로 기부하는 방안을 정부하고 합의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4인 가구 기준 해가지고 최대 100만 원의 지원금을 일단 줄 테니까 돈 많은 사람은 알아서 반납하라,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자발적 기부를 앞세우는 말도 안 되는 정책을 내놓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3조 3,400억 원 정도의 추가 재원 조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긴급 재난지원금을 소득 하위 70% 가구에 지급하는 데는 9조 6,630억 원이 드는데요. 이걸 전 국민에게 지급하게 되면 13조 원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3조 3,400억 원 이상의 추가 자금이 필요한데 이 금액 대부분은 적자 국채를 찍어가지고 마련해야 된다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재원은 없고 전 국민에게 지급하겠다는 약속은 지켜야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자 기부금 논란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요, 참으로 이 원칙을 지켰더라면 이런 일도 안 생기는데, 그런 원칙을 지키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희한한 정책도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긴급 재난지원금, 애시당초 기획재정부가 계획한 대로 소득 하위 50% 가구에 지원하겠다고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했으면 긴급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미 지급까지 다 끝날 수 있었죠. 왜냐하면 기존의 모든 복지 서비스가 하위 50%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곧바로 신청과 지급이 이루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선거를 앞둔 정부와 여당이 70% 확대를 꺼내면서부터 뒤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이 70% 범주에 누가 포함될 것인가의 문제, 선정에 있어서 불합리성, 특히 70% 언저리 계층의 불만이 쏟아지다 보니까 선거, 특히 이 수도권 선거에 불안을 느낀 정부 여당이 전 국민 확대로 지급 대상을 그냥 늘려버린 거죠. 그렇게 정해놓고 보니까 당장 재원 마련 문제가 불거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소득층 기부금 아이디어를 꺼낸 건데요. 여러분, 이 정부와 여당이 고작 짜낸 방법이 바로 전 국민에게 주되 기부를 받자는 건데요. 이런 것도 정책이라고 내놓는 저 한심함을 지금 국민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인 미래통합당 김재원 정책위의장이 나라를 협찬으로 운영하느냐, 나라를 협찬으로 운영하느냐, 뭐 이런 말을 하면서 거부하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자발적 기부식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느냐? 첫째는 국민기부금을 국가재정 보충수단으로 삼을 수 있는가의 문제가 생깁니다. 그야말로 코미디 같은 이 생각인데요. 부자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반납하라. 이 타이틀을 단 긴급재난지원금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아니라 국가재정을 자발적 국민기부금 형식으로 채워도 되느냐 하는 이런 문제죠. 무슨 시민단체도 아니고 국가기관이 확실하지도 않은 막연한 부자들의 선심을 기대하면서 구멍 뚫린 국가재정을 채운다? 이게 무슨 금모으기 운동도 아니고요. 이게 무슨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그야말로 기부의 정치화를 유도하는 전체주의에서나 가능한 발상이죠. 얼마나 대단할지도 모르는 국민 기부금을 앵벌이 하듯이 빈 곳간에 재정 보충을 하려고 하는 이 발상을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차라리 그냥 재난지원금 다 줄 테니까 부자들은 받은 금액의 몇 배를 더 소비해가지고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달라 이렇게 호소하는 편이 훨씬 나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상대로 기부금이 3조 원 목표를 이루지 못할 경우 어떻게 될 겁니까? 그 대안 있나요? 문제는 바로 이건데요. 범정부적 대국민 캠페인에도 불구하고 예정했던 3조 원 기부금이 채워지지 않으면 그때 어찌할 거냐 하는 거죠. 혹시 조폭 같은 무서운 얼굴 하면서 재난지원금을 받아가는 사람들 감시라도 할 작정입니까? 그래서 아예 재난지원금을 받아가지 못하게 압박이라도 하려고 하는 겁니까? 국가 재정 집행을 이렇게 불확실하게 하는 경우는 처음 봅니다. 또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했던 3조 원을 채우지 못할 경우 대안은 뭡니까 도대체? 대안이 하나가 있기는 있습니다. 물론 아주 뻔한 대안이죠. 적자 국채를 3조 원 이상 찍어가지고 부족분을 메우는 방법이 그겁니다. 근데 그것도 대안입니까? 세 번째 문제점, 또 공무원 눈치 보기 시킬 겁니까? 국민적 캠페인의 대상 제1순위에 또 공무원을 앞세우고 이들부터 강제 징수하듯이 눈치 보게 할 겁니까? 이미 정부 여당은 기부 방식을 지원금 수령을 거절하는 방식으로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품권이라든지 지역화폐로 지원금을 받은 다음에 기부하게 되면 이게 절차가 아주 번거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면 제일 먼저 눈치를 볼 집단군이 바로 공무원입니다. 왜냐하면 지원금 거부를 하게 되면 법정 기부금으로 인정해 가지고 연말정산에 15% 세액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면 공무원들이 재난지원금 수령을 했는지 안 했는지 금방 드러날 수가 있죠. 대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이건 무언의 압박이나 다름없을 겁니다.
문제점 네 번째, 계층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우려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재난지원금 기부자가 생각보다 많지 않게 되면 곧바로 부자들이 이기심이다, 부자들의 탐욕이다 그러면서 비난들이 터져 나올 거, 이거 뻔하지 않습니까? 이미 소득 하위 70% 선을 정했을 때도 왜 나는 안 주냐고 항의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마도 이 재난지원금 지급 거부를 스스로 신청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또 우리 사회에서 부자 비판론이 일면서 편가르기를 하게 될 겁니다. 또다시 계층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 미래통합당 추경호 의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부에 대해 반대하는 세력은 부도덕한 것처럼 보이게 만들려는 정치적 술수라 그러면서 이 정부 여당이 고소득자들에 대한 반감을 이용해 가지고 불필요한 갈등을 야기하고 있다라고 비난한 겁니다. 그리안에도 이 부정선거 시비로 나라가 온통 혼란한 가운데 있는데요. 국민 화합을 이끌어야 될 여당이 오히려 부자 혐오 분위기를 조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은 재난지원금 지급을 두고 민주당이 모든 게 미래통합당 손에 달렸다 그러면서 손털기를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 특히 민주당의 이인영 원내대표는 선거 전 미래통합당 황교안 대표가 밝혔던 전국민 대상 50만 원 지급 약속을 지키라 그러면서 재난지원금 추진에 있어 야당도 협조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대해서 미래통합당의 김재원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은 지금 쓸 수 없는 예산, 불용 예산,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쓸 수 없는 예산들이 많으니까 100조 원 정도의 항목을 조정해 가지고 전 국민에게 나눠주자는 것이지, 이렇게 봉이 김선달식으로 국채를 발행해 가지고 돈을 나눠주자고 한 적은 없다. 그러니까 말을 바꾼 건 아니다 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집권 여당은 통합당이 아니고 민주당 아닙니까? 또 21대 총선에서 민주당은 개헌 빼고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초거대 정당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야당 핑계대지 말고 책임 있는 국정 운영을 해야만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옛날 자신들이 야당 시절에 했던 떠넘기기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특히 이 김재원 정책위 의장 말대로 국민을 그렇게 가르고 기부하라고 나라에서 요구했는데 안 하면 나쁜 사람 취급하는 거, 이거 올바른 방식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문재인 정부는 재난지원금 정책에 대해서 전면 재검토를 해야 됩니다. 아무리 선거 전에 약속했다 할지라도 그야말로 빈곤층에 대한 핀셋 지원의 개념에서 하위 50%로 전환하든지 아니면 2020년 예산에 대한 전면 재조정을 거쳐가지고 추가 국채 발행 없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재난지원금 지급을 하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가가 무슨 시민단체도 아니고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고소득자의 자발적 기부를 유도한다는 재난지원금 정책 당장 철회해야 됩니다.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죠. 선거 전에는 경기 부양 목적이라서 국민 100%에게 지급하는 것이 맞다 그러더니 이제 마음을 바꿔서 고소득층은 스스로 반납하라고 합니다. 정부에게 묻고 싶습니다. 자신이 기부금 지급을 거절해야 될 부자인지 아닌지 판단은 누가 하는 겁니까? 그것도 정부가 해줄 겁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이타임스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